일념즉시 무량겁이라는 그런 말이 그 법문에 어디에 있나? 법성게에 있지? 법성게에 있습니다. 일념즉시 무량겁. 한 생각 일으키면은 무량한 그 겁의 세월이 된다. 한 생각. 한 생각이 찰나 같지만은 찰나가 한량없는 겁의 세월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걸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걸 깨달아야 되는데 그냥 그러려니 하거든. 그럼 나도 안다 뭐 그런 식이지. 예? 법성게에 있는 그 일념즉시 무량겁이라는 소리가 있는데 그 법문이 있는데 그 소리는 어지간한 사람 불자라면 다 아는데 그냥 겉으로만 그냥 그렇게 알고 있지. 일념의 한 생각이 만년이다. 무량겁이다. 그걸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돼. 마음으로 확, 확 깨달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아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한 생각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일념, 일념 속에 다 들은 거다. 그러면은 일념이 안과 밖에 있느냐? 일념은 안과 밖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안과 밖에 있다 하면은 깨달은 본상에서야 몇이나 둘러치나 뭐 다 거기 속에 다 있는 것이니까 그것도 또한 말이 되고 법문이 됩니다. 깨달은 본상에서는 이 소리 저 소리가 다 법이거든. 하지만은 모르는 사람은 분별심을 내고 거기에 이제 그 좋다 나쁘다를 생각을 가지기 때문에 아니다, 틀리다, 맞다 이 생각을 자꾸 내거든. 사량분별 개교 사량으로. 그러니까 일념이 찰나에, 일념이라는 거 하는 것은 찰나 한 생각, 번뜻 할 때 한 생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컨대 이제 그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한 생각, 한 생각을 한다면은 구름이 말이야. 구름이 대기 현상으로 인해서 없던 구름이 어느 순간 번쩍하고 나타났어. 그러다가 그게 번쩍하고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그게 어느 정도 그 연속적으로 또 연결되면서 그 현상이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있으면서 사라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걸 말을 할 때 생겼다가 주했다가 없어진다 이러거든. 그게 현상적으로 설명할 때 그렇게 합니다. 생겼다가 주했다가 없어진다. 우리 인간도 안 그렇습니까? 태어났다가 이 세상에 주했다가 사라지고 죽는다. 똑같은 것이지만. 그런데 그 간격이라는 게 한 생각, 현상적, 이 생겨나는 그 찰나적 생겨남이 과연 생겨남과의 그 주함과의 사라짐과의 그 관계, 그 시간적, 그게 과연 그렇게 시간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냐 할 때는, 설명한다 하면은 설명이 되기는 되지. 그렇지만 그 근본적으로 보면은 설명하면 그거 벌써 틀린 거라. 그리고 그 간격이 없으니까. 예. 태어나고 주하고 죽고 이것이 인간으로 봐서는 70년도 되고 100년도 되고 하지만은 그 엄밀히 따져보면은 찰나예요, 찰나. 찰나. 찰나라고 하는 것은 눈 깜짝할 사이를 찰나라고 하는데 표현할 때 눈 깜짝할 사이지. 찰나라고 표현할 수도 없어요. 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있기 때문에 틈이 없어. 간격이 없는 거라. 그러니까 언설로서는 지금 생겨났습니다. 또 얼마 동안 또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현상적으로 지금 앞에 나타나서 지금 주하고 있습니다. 또 아니면은 또 있다가 또 사라졌습니다. 이런 말로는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지만은 그 간격이라는 것은 있는 것이 아니더라. 다 환이요, 환. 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응? 그건 이치로 생각해봐도 다 그래요. 그런데 그 마음으로 그걸 깨달아야지. 그걸 바로 견성이라고 하거든요. 식자들이야 뭐 그런 거 다 알지. 다 알아. 뭐 설명도 잘하고 뭐. 응? 하지만은 그게 실체가 없는 것을 반드시 그걸 명명백백하게 깨우친 게 아니기 때문에 화날 일이 있으면 화를 내고, 예, 집착해서 취하고 욕심이 막 한없이 막 구름같이 일어날 때는 또 그걸 막 취하는 그런 그 생각이 막 일어나고, 그런 것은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거하고 깨우친 거하고는 천지 차이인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깨우치지 못하면 다 헛일이야, 헛일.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마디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일체 모든 것은 다 일념에서부터 생겨난다. 일념은 바로 현상이고 일념은 바로 법이고 그렇다는 얘기죠. 법이라는 것도 따지고 보면은 존재하는 것이 아닌데 법을 만들어서 갖다가 있다고 하니까 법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 거야. 너다 나다 뭐 이것이다 저것이다 뭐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런데 또 여기서 또 사람이 또 없다고 하니까 시비거리가 생겨. 시비거리가. 그러면 없다고 아무것도 없다면은 앞에 있는 당신은 무엇이냐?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그럼 무엇이냐? 한번 설명해봐라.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벌써 틀린 거야. 그걸 깨닫지를 못하고서 그렇게 엉뚱한 소리하고, 응? 그렇게 시비를 만들어 버리면은, 예. 백날 첫날 그렇게 따져봐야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것이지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 속에 거기서 그냥 뱅뱅 도는 거야. 그래서 식자우안이라고. 많이 많이 알아도 안 사람은 또 근심이 많더라. 비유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바보가 돼가지고서 그러면 아무것도 분별 없는 그냥 바보가 그냥 좋다는 얘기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지혜의 예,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지혜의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에 모든 것이 다 원만 구족해서 있는 것이다. 분별하는 것 같지만은 분별이 없어. 없는 가운데 지혜로서 그걸 다 알고 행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걸 하려면 참선을 해야 되겠죠? 참선. 예. 이 뭣고, 이 뭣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말입니다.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고 색상도 없다. 그런 말입니다. 예. 심불급중생이 시삼무차별이라. 그런 말도 있고요. 심불급중생. 마음과 부처와 중생이 눈꽃만큼도 차별이 없어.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마음과 부처와 중생이 한 몸이기 때문에, 한 생각에서 나왔기 때문에, 예, 똑같아. 이름만 다르다 뿐이지요. 그래서 한마디 생각이 나서 해봤습니다.